나 그대에게 드릴 말 있네 오늘 밤 문득 드릴 말 있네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릴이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도 손에 가득 그릴 드릴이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 나 그대에게 드릴 말 있네 오늘 밤온듯 드릴 말 있네 나 그대에게 모두 둘릴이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 그댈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들이리 나 그대에게 모두 두리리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 나 그대에게 드릴 말 있네 오늘 밤문들 드릴 말 있네 나 그대에게 모두 두리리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 사랑합니다. I love you.